시월 십구일 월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주간도 생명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남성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계신 곳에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묵상 함께 나누기 전에 미리 본문을 읽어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다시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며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놓인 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교재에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마음에 떠오른 단어나 문장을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초대왕 여로보암의 행적에 대한 기록입니다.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어서 수많은 왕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했으나 대부분의 왕들은 하나님을 떠나 악한 통치를 일삼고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 남북 두 왕국이 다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보다 악한 왕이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기록대로 이스라엘이 분열될 때 정통성을 가진 남유다 왕국 르호보암 왕보다 더 많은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얻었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실패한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십육 절의 현대어 성경 번역입니다. 여로보암은 자기 혼자만 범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까지 모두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섬기도록 그릇된 길로 인도하였기 때문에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여로보암의 행태를 한마디로 나를 네 등 뒤로 버렸다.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병든 자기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변장하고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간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네가 나를 네 등 뒤로 버렸다. 참으로 도전이 됩니다. 나를 네 등 뒤로 버렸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모든 실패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결코 하나님 앞서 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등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앞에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우리 자신이 바른 길을 갈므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그 길로 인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신명기서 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하나님 우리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험한 곳을 평탄케 하며 논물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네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사는 길은 그 무엇보다 먼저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성도님도 같이요, 또 그 누구의 말보다 기도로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는 것이 하나님을 앞세우고 사는 삶의 실천적인 모습입니다. 말씀 먼저, 기도 먼저의 삶인 것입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신앙하는 모든 날 동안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등 뒤로 던져버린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 각자의 다짐도 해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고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그 무엇보다 먼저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기도로 교제하며 매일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각자 기도의 제목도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의 이름을 불러 기도하셔도 은혜가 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과 자녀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전쟁에서 다윗을 승리하게 하신 것처럼 어려움이 오거나 시험이 올 때 선하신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 믿음에 승리하는 우리 자녀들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다윗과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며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생명의 말씀 붙들고 이 한 주간도 생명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복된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